낭만주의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이상적이고 지고지순한 사랑, 꿈속에서나 있을 법한 로맨틱하고 달달한 순간이 생각나신다고요? 우리가 흔히 낭만적이라고 쓰는 단어와 문예사조에서의 낭만주의는 거리가 있는데요. 오늘 향연 시간에는 들라크루아의 단테의 배를 보면서 낭만주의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림을 자세히 볼까요? 작은 배에 세 인물이 서 있죠. 중세식 붉은 두건을 두른 단테가 월계관을 쓴 고대 로마 시인 베르길리우스에 의지한 채 먼 곳을 응시하고 있네요. 대각선으로 뻗은 단테의 두 팔과 얼굴 표정에서 놀라움과 공포가 엿보입니다. 살짝 넘어지려는 단테를 베르길리우스가 오른손으로 잡고 부축하고 있는 듯이 보이죠. 단테가 선명한 붉은 두건을 쓰고 있는 것과 대조적으로 베르길리우스는 탁한 주황색 망토를 두르고 있어서 낯빛 역시 어두워 보입니다. 그들의 옆에서 등을 보이는 이는 뱃사공 플레기아스입니다. 배를 젓느라 여념이 없네요. 주요 부위만 겨우 가리고 있는 짙푸른 천과 머리카락이 한껏 바람에 휘날리고 있는데요. 바람의 저항을 뚫고 배를 저어야 하니 얼마나 힘들까요? 과도하게 부푼 등 근육이 플레기아스의 고군분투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뱃사공이 힘든 것은 바람 때문만이 아닙니다. 배 주변에 7명의 망자가 서로 밀치고 물어뜯으며 먼저 배에 오르려고 아귀다툼을 벌이고 있는데요. 고통을 끝내고 여기서 벗어나려는 것이죠. 자세히 보면 배에 매달린 왼쪽 끝 인물 뒤로 얼굴만 내민 채 허우적대는 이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지옥이죠. 프랑스 화가 들라크루아가 1822년 살롱에 출품하여 혁신적인 화풍으로 평단의 주목을 받았던 작품입니다. 14세기 이탈리아의 정치가이자 작가인 단테 알리기에리는 1306년에서 1321년 사이에 신곡을 씁니다. 고대 로마 시인인 베르길리우스의 아이네이스를 본딴 구성으로 지옥, 연옥, 천국의 이야기가 각각 33편씩 펼쳐지죠. 베르길리우스의 안내로 지옥의 9구역을 가로지른 단테가 연옥의 산 정상에서 베아트리체를 만나 천국에 함께 간다는 내용입니다. 들라크루아는 고대 그리스 로마적인 주제가 아니라 중세 작가 단테의 신곡에서 그 중에서도 지옥의 5번째 구역인 진흙투성이의 스틱스 강에서 영원히 고통받는 망자들을 주제로 택했어요. 이곳은 분노의 죄인들이 벌받고 있는 곳이죠.
들라크루아를 키운 것은 전통입니다. 미켈란젤로에게도 많은 영향을 끼쳤던 고대 조각, 벨베데레의 토르소입니다. 이 고대 조각에서 표현된 탄탄한 등 근육이 뱃사공 플레기아스에게서 보이죠. 바티칸 시스티나 예배당에 그려진 미켈란젤로의 최후의 심판에서 지옥의 강을 건너는 뱃사공의 모티브에서도 영감을 받은 듯 합니다. 마른 붓으로 표현한 물결, 캔버스에 넘쳐나는 자유분방한 색채와 꿈틀거리는 에너지는 루벤스의 작품 마리 드 메디치의 마르세유 도착에서 그대로 가져왔죠. 단테의 얼굴은 데드마스크를 참조했습니다. 왼쪽 끝의 인물은 르브랭이 그린 분노의 감정을 나타낸 인물과 그대로 닮았습니다. 피라미드 구성과 광풍이 부는 물 위에 배라는 모티프는 제리코의 메두사의 뗏목을 환기시키죠. 배에는 이미 세 사람이 타고 있는데요. 그들만 타기에도 배는 너무 작죠. 그러니 배 주변에 있는 망자들이 배에 올라타기 위해서는 그 누구도 배에 접근하도록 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망자들은 다른 사람을 물어뜯고 발로 차며 배에서 멀어지게 하려 합니다. 배를 물어뜯으려는 것처럼 보이는 왼쪽 끝에 있는 사람, 베르길리우스와 플레기아스 사이에 붉게 충혈된 눈으로 배에 매달린 사람, 이 둘은 분노와 이기적 욕심으로 광기에 사로잡힌 듯한 모습이죠. 지옥을 벗어나지 못하는 분노에 찬 이기적이고 탐욕적인 인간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묘사했다는 점에서 눈길을 끕니다. 들라크루아는 친구 피에레에게 신곡을 계속 낭독하게 했고 그것을 들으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생생하게 들려오는 지옥의 분위기가 들라크루아를 흥분시켰고 그 감흥을 살려 불과 두 달여 만에 작품을 완성했죠. 빠르고 거친 붓질은 충동적인 숨결로 캔버스를 일렁이게 하고 인물들을 교차적으로 빛 혹은 어둠에 잠기게 함으로써 긴장감과 빙글빙글 도는 듯한 리듬을 만들어냅니다. 멀리 불타는 도시, 칠흑 같은 하늘, 출렁이는 파도로 인해 장면은 더욱 불길하고 불안하고요. 대담하고 새로운 주제를 자유롭고 즉흥적인 방식으로 다루고 있다는 점에서 단테의 배는 최초의 낭만주의 회화로 여겨집니다. 태풍에 시달리는 배의 주제는 낭만주의에서 선호했던 소재죠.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불안하고 위험한 삶의 은유로 19세기에 빈번하게 등장했어요. 들라크루아에게 많은 영향을 끼쳤던 제리코는 3년 앞선 1819년에 메두사호의 뗏목을, 프리드리히는 1824년에 얼음바다를 그립니다.
단테의 배는 들라크루아가 화가로서 첫 발을 내딛고 성공을 꿈꾸던 24세 때의 작품입니다. 국민의회 의원을 지낸 아버지를 일찍 여인 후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누구보다 유능한 화가로서 인정받기를 바라며 열심히 작업했죠. 스승 피에르나르시스게랭은 들라크루아가 이 작품을 살롱에 출품하려고 하자 탐탁지 않게 여겼다고 해요. 반면 게랭과 함께 심사위원 중 한 명이었던 앙뚜안 장 그로는 지옥 풍경을 루벤스처럼 활력 넘치게 그렸다고 해서 들라크루아를 벌받는 루벤스라고 명명했죠. 신문기자 아돌프티에르는 어떤 거장의 미래를 이보다 더 잘 보여주는 작품은 없을 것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림은 2000프랑의 국가가 사들여 뤽상부르 궁에 전시되다가 현재는 루브르에서 보실 수 있어요. 훗날 보들레르는 들라크루아는 마지막 르네상스 거장이면서 최초의 현대적인 화가라고 추켜 세웠는데, 단테의 배는 이 말에 정확하게 부합하는 작품입니다. 문학을 좋아했던 들라크루아에게 단테를 비롯 셰익스피어, 괴테, 바이런 등의 작품은 마르지 않는 창작의 샘이었죠. 괴테는 들라크루아가 제작한 파우스트 석판화를 보고 자신도 미처 알지 못했던 것을 발견하게 해주었다고 격찬했어요. 1832년 모로코와 알제리를 방문한 이후 들라크루아는 평생 이국적인 그림을 많이 그렸습니다. 1834년부터 사망하기 직전까지 공식적인 주문으로 그린 벽화나 천장화는 미켈란젤로나 루벤스 못지않은 공간 구성력과 활달함을 보여주죠. 사자 사냥이나 말 그림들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그는 최고의 동물 화가이기도 해요. 이 모든 다양한 주제의 그림에서는 언제나 힘과 힘의 대결, 야만과 문명, 고요와 동요 사이의 긴장이 느껴집니다. 결코 느슨해지지 않고 팽팽하게 유지되는 투쟁과 긴장이 들라크루아 작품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의 작품에 흐르는 시적 감흥과 드라마틱한 분위기는 바로 여기에서 나옵니다. 직접 주제를 택해 그만의 방식으로 작업하면서 자신의 느낌을 있는 그대로 캔버스에 쏟아부은 들라크루아. 단테의 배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혁명적인 예술가의 탄생을 여실하게 보여주는 걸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향연에는 더욱 재미있는 주제로 만나요. 감사합니다.
나이스한 피콰드로.